안녕하세요. 늙은 할머니입니다. 항상 웃고 울고 떠들다가 오늘은 제 이야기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넓은 인생에 은인이 있다면 제 큰아들과 큰 며느리일 겁니다. 이 험하고 각박한 세상에서 가난한 부모라서 맛있는 것도 많이 못 사주고 잘 살라고 지원해준 것도 많이 없는데 큰아들은 어릴 적부터 저와 남편 걱정 안 시키겠다고 자기가 먼저 나서서 할 일을 찾고 공부도 무척이나 열심히 하는 애였어요. 그 자잘한 말썽 한번 안 부리고 말이죠. 말 그대로 모범생이었던 큰아들은 성적도 잘 나오고 어른들에게 예의가 바른 아이였어요. 저희 집 큰아들을 보며 동네 사람들이 다 부러워했습니다. 자식복 한번 엄청나다고요. 큰아들과 조금 나이 차이가 있는 작은아들 역시 마찬가지였죠. 돈 벌고 집안일 하느라 바쁜 저와 남편 대신 큰아들은 작은아들의 형으로서 가끔 부모와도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늦게까지 남의 집에서 삭바늘질하고 아픈 무릎과 어깨 움켜쥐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 밤늦은 시간에 사내 녀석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설거지하고 있는 걸 처음 봤을 때 참 고마우면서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죠. 우리가 잘 살았다면 내 자식들이 이렇게 가난하게 살지 않아도 됐을 텐데 하고 말이죠. 어머니, 어디 아픈 곳은 없어요? 병원은 안 가봐도 돼요? 조금이라도 몸 안 좋으시면 바로 말씀하셔야 해요. 요새 병원 잘 되어 있어서 큰 병이라고 해도 일찍만 발견되면 다 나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인성 좋게 성품 좋게 자란 두 아들은 어른이 되어서도 전혀 변한 것 하나 없었어요. 각자 좋은 아내 만나 결혼한 뒤에도 아들 녀석들은 꾸준히 저에게 안부 전화를 걸고 제 건강도 신경 써주고 넉넉하게 용돈도 쥐어주었습니다. 너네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이렇게 용돈 많이 안 줘도 된다. 나같이 늙은 사람이 용돈 많이 받아봤자 할 게 뭐 있겠니? 아이 키우느라 돈 들어갈 때도 많을 텐데. 늙은 어미 부양한다고 아들놈들이 고생하는 것 같아서 괜찮다고 어차피 쓸 것도 없으니 용돈 많이 안 줘도 된다고 해도 저에게 왜 그런 걸 신경 쓰냐며 그동안 자기들 키워준 부모에게 이 정도 용돈 드리는 건 당연하다며 개의치 않아도 된다는 아들 녀석들을 보면서 언제나 큰 위안을 얻고 살았습니다. 특히나 큰애들은 제 남편이 먼저 하늘나라로 가고 나서 혼자 남은 제가 신경 쓰인다며 먼저 함께 살자고 제안까지 해줬죠. 처음 그 말을 들었을 때 당연히 큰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해준 이야기인지 고마운 마음이 컸지만 아무래도 며느리가 신경 쓰이지 않을 수 없었어요. 며느리가 평소에 제게 눈치를 준다던가 하는 건 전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명절 때나 제 생일 때 며느리를 보면 언제나 저에게 먼저 다가와서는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라며 살갑게 말붙이는 며느리였어요. 오히려 그런 며느리였기 때문에 괜히 저 때문에 신경 쓸 거리를 하나 늘려주고 싶지 않았던 거고요.
그런데 아들이 그러더군요. 저와 같이 살자고 제안한 게 자기가 아니라 며느리가 먼저였다고요. 아내가 그랬어요. 어머니 혼자 계시는 게 자꾸 마음에 걸린다고요. 안 그래도 저도 자꾸 어머니 생각나서 조심스럽게 이야기나 꺼내볼까 했는데 마침 그렇게 얘기해주니까 저도 엄청 고마웠죠. 그러니까 어머니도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제 와이프가 먼저 괜찮다고 한 일이니까. 요즘 세상에 자기가 먼저 시어머님 모시자고 이야기하는 며느리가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시어머니가 별다른 행동 안 한다고 해도 남의 집 어른을 모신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런 어려우면서도 번거로울 법한 일을 선뜻 해주겠다고 말하다니 아마 며느리의 배려가 아니었으면 저는 아들네 집에서 살 생각은 아예 꿈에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저는 큰아들과 며느리와 둘의 집에서 십 년을 넘게 함께 살았어요. 며느리와 아들은 저보고 편하게 집에 있어도 된다고, 집안일은 자기들이 하면 된다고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얹혀 사는 입장에서 자식이랑 며느리와 함께 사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씩이나마 아들이랑 며느리 좋아하는 음식들로 상을 차리고서 오손도손 저녁 먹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그냥 평범한 가족처럼 지냈어요. 남들처럼 말이죠. 남편 죽고 나서 아주 잠깐 혼자 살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저는 괜찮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알게 모르게 참 많이 쓸쓸했고 혼자 지낸다는 게 너무 외롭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그런 저를 구해준 것이 큰아들과 며느리인 만큼 엄마로서 그리고 시어머니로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을 다 해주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너무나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집에 온 지 오 년이 되던 해부터 아들과 며느리는 둘 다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함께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사업이 생각보다 괜찮게 진행되면서 둘 다 적지 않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었어요. 오히려 일을 다닐 때보다도 수입이 더 나았죠. 그런데 작년에 코로나가 오면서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이 큰 타격을 맞았잖아요. 저희 아들과 며느리 역시 예외가 아니었죠. 매출은 순식간에 반의 반토막이 나고 다른 집들에 비해 여유롭게 살았던 아들과 며느리는 졸지에 공과금 내는 것도 벌벌 떨어야 할 정도로 돈에 쪼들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차라리 아들과 며느리가 자식들이 없는 홀몸이었다면 이렇게까지 힘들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있는 자식들만 셋이었다는 점입니다.
어머니, 이번에 저희 사정이 많이 안 좋아져서 지금보다 작은 집으로 이사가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님이 많이 번거롭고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아휴, 내가 번거롭고 힘들 게 뭐가 있냐. 당장 돈 걱정해야 하는 너네랑 손주들이 문제지. 난 어디 가도 상관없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우리나라에서 자식 하나 키우는 것도 버거운데 자식을 셋이나 키워야 하는 아들과 며느리는 얼마나 더 큰 부담이 있었겠습니까? 차라리 자식들 중 한 놈이라도 성인이라 자기 밥벌이라도 하고 있었으면 괜찮을 겁니다. 하지만 하필 세 명 모두가 고등학생이었고 학원이며 과외며 요새 다른 학생들처럼 이것저것 배우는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돈 들어갈 구석을 아무리 줄여도 한계가 있었어요. 결국 아들 부부는 지금보다 훨씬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갔고 저를 포함해 무려 여섯 명이서 거의 반 이상 크기가 줄어든 집에서 복작복작하게 생활을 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어떻게든 돈을 끌어와 보겠다고 밤늦은 시간까지 바쁘게 움직였고 저는 대신 집에서 손주 녀석들을 돌봤죠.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좋으련만 또 부모로서 너무나 미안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자기 없을 때 아들들을 봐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고 충분히 도움된다고 이야기했지만 결국 아들의 사정이 나아지지 않으면 저는 그렇다 치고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주들도 계속해서 고생해야 하는데 그걸 그저 가만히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 너무나 통탄스러웠습니다. 엄마랑 아빠가 힘들게 일하고 있는 만큼 너희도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알았지? 사고는 절대 치지 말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네, 할머니, 그렇게 할게요. 그래도 새 손주 녀석들이 아들과 며느리 성품을 많이 닮았는지 분명 어린애들에게는 힘들고 싫은 경험일 것이 분명했을 텐데도 한 번도 투정 부리거나 하는 일 없이 묵묵히 하더군요. 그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니 내심 어찌나 다행이던지 그래도 분명 겉으로 꺼내놓지 않은 그런 고민들은 있을 것이었기 때문에 손주 녀석들 할머니로서 가끔씩 쌈짓돈이라도 모아 맛있는 것도 사주고 애들 좋아하는 고기 반찬으로 식사를 차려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 반년 정도 지났어요. 여전히 상황은 달라지는 게 없었고 아들과 며느리는 제 앞에서 그리고 자기 자식들 앞에서 티내려고 하는 것 같진 않았지만 많이 지쳐 보였습니다. 얼굴엔 점점 그늘이 져갖고 말수도 줄어갔습니다. 차마 둘이 먼저 꺼내지 않는 문제에 대해 제가 이야기를 꺼내기가 참 멋쩍었기에 그저 속으로만 걱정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일찍 잠들었는데 이상하게 중간에 목이 말라서 한번 잠에서 깼어요. 평소 한번 잠이 들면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푹 자는지라 그렇게 자다가 중간에 깬 것 자체가 오랜만이었습니다. 조용히 일어나 부엌으로 물 한 컵을 마시고 돌아오는데 며느리와 아들이 쓰는 방 문이 살짝 열려있더군요.
닫고 자는 걸 까먹은 것 같아서 가서 문을 닫아주려 했는데 안에서 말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제는 선택을 해야 하는 것 같아. 어쩐지 결연함에 찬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고 그 너머로 며느리가 울고 있었죠. 저는 처음에는 둘이 부부싸움이라도 하는 줄 알았습니다. 만약 부부싸움이 맞다면 그래도 싸우는 거니까 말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론 부부끼리의 문제인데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끼어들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같이 들면서 이 일을 어찌해야 할지 우왕좌왕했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엉엉 오열하는 목소리 너머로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더군요. 아무리 우리가 힘들어도 그렇지 어떻게 어머님을 도련님네로 보낼 생각을 할 수 있어? 나, 난, 난 절대 그렇게 못해. 나는 계속 어머님이랑 같이 살고 싶단 말이야. 대충 돌아가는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들은 저를 둘째 아들이 사는 곳으로 보낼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런데 며느리는 절대 안 된다는 식으로 반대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정말 충격받긴 했어요. 하지만 화가 나진 않았습니다. 첫째 아들이 저를 얼마나 아껴왔는지 알기 때문에요. 첫째 역시 저를 둘째네로 보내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너무 힘들어하더군요. 당신도 알잖아. 나도 우리 어머니 누구보다 좋아해. 하지만 지금 사정을 봐. 우리 자식들만 해도 셋인데 지금 이 작은 집에서 우리 다섯 명이서 살기만 해도 벅차단 말이야. 나도 알아. 하지만 지금까지 어머님이랑 같이 잘 살아왔잖아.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도련님네로 보낸다고 할 수가 있어? 형편상 어머님 모시는 게 힘들다는 걸 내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 우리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나 어머님이랑 잘 살 수 있을 거야. 지금까지도 힘들게 버텨왔던 거야. 이젠 정말 한계야. 우리가 어머님 모신 지 벌써 십 년 된 거 알아? 너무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십 년이나 모셨으면 우린 할 만큼 했어. 그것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도 어머니가 싫어서 어머니를 둘째 녀석에게 보낸다고 하는 게 아니야. 냉정하게 우리 형편 봤을 때 자식 세 명 키우면서 어머니까지 모시기 힘들기 때문이야. 어머니랑 영영 따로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우리 사정 괜찮아지면 그때 다시 모셔오자. 그럼 된 거 아닐까? 응? 큰아들과 며느리는 계속해서 실랑이를 벌였어요. 그 대화를 좀 더 듣다가 저는 아무것도 듣지 못한 척 가만히 발소리를 죽여 제 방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정말 아무 생각도 들지 않더군요. 아들의 선택은 충분히 이해가 됐어요. 저 역시 제 존재가 아들과 며느리에게 부담이 되지 않을까 하고 자주 생각했던 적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서러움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절대로 저를 둘째 내에 보내고자 하는 큰아들이 미워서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내가 더 능력 있고 하다못해 조상이 남긴 작은 땅이라도 몇 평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초라해지진 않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늙고 힘없어 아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혼자 살아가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 없어 보였고 그럴수록 더더욱 큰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든데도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살아온 것에 대한 고마움도 있었고요. 부모로서 자식들이 힘들 때 돈을 보태줄 수 없다면 최소한 짐은 되지 않는 게 맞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뜬 눈으로 밤을 새면서 내린 결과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미 잠든 것 같은 아들과 며느리가 완전히 일어나기 전에 방에서 간소하게 짐을 꾸렸습니다. 어차피 가진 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짐을 꾸리는 일도 금방이었죠. 당장 입을 옷 몇 벌, 그리고 계절별로 입을 만한 옷을 몇 벌 챙기고 가방에 싼 뒤에 갑자기 제가 사라져서 놀라게 될 아들과 며느리를 안심시키기 위해 편지도 한 통 썼습니다. 내 아들아, 그리고 자식만큼 사랑하는 며느라가 갑자기 내가 없어져서 너무 놀랄 것으로 생각이 드네. 하지만 그렇게 놀라지 않아도 괜찮다. 난 잠시 기분 전환도 할 겸 여행을 다녀오려고 해. 아주 먼 곳으로 가진 않으니 그리 위험하지도 않단다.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고 해준 것도 없는 나를 모시느라 너네가 너무 마음고생이 많았어. 너네끼리 사는 것도 벅차고 힘들었을 텐데 말은 못했지만 언제나 미안한 감정을 갖고 있었단다. 나에게 전혀 미안해할 필요 없어. 오히려 너한테 미안해하는 것은 나란다. 남편도 죽고 늙음하게 혼자 살아가야 할 인생을 잠시나마 가족들과 함께 보낼 수 있게 된 것도 다 너희 덕분이니까. 너무 고마운 너희들에게 내가 짐만 된 것 같아서 몸둘 바를 모르겠구나. 다른 곳에서 지내다가 나중에 너희 얼굴 한번 보러 잠시 들릴 테니 걱정 말거라. 그리고 다시 한번 미안하단다. 그 편지를 방에 남기고 저는 기차표를 하나 끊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던 친정 고향으로 내려갔죠. 물론 저희 부모님은 이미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친척들이 여전히 친정 고향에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잠시나마 신세질 생각이었어요. 물론 확신도 없었어요. 연락도 안 하고 내려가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죠. 만약 친척들도 사정이 영 여의치 않으면 어디 모텔 같은 곳에서라도 간소하게 묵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친척은 저를 반갑게 반겨주었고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고향으로 돌아와 옛날 생각을 하며 그 집에 묵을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들른 고향이었지만 별로 변한 게 없더라고요. 게다가 젊을 적 동네 주민이었던 친구들 몇 명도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기도 했고요. 비록 아주 좋은 이유 때문은 아니었지만 어찌됐든 그렇게 오랜만에 고향을 방문하니까 나름대로 마음도 편해지고 기분도 괜찮았어요. 하지만 가끔씩 첫째 아들과 며느리가 생각나더군요. 고향은 변한 것 없이 날 따뜻하게 받아주는데 나는 이미 늙은 할머니가 되어 짐짝이 되었고요. 이해는 갑니다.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해서 아들과 며느리를 미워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솔직한 심정으로 그 상황이 무작정 좋진 않았죠. 그렇게 저는 그 고향에서 올해 초까지 쭉 머물렀습니다. 할 것이 그리 많진 않았지만 애초에 큰아들 집에서 서울에서 함께 살 때도 특히 밖에 자주 나간다거나 뭔가 특별히 하는 일이 없었던 저는 오히려 한적하고 적적하기까지 한 고향의 분위기가 더 좋았어요. 조금 심심하다는 생각이 들면 신발을 신고 조용한 동네 한 바퀴를 돌다가 고즈넉하게 떨어지는 노을을 보며 다시 집으로 돌아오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가끔씩은 마을회관에 모여서 같은 할머니들끼리 고스톱을 치기도 했죠. 서울에서 살면서 잊고 있던 즐거움들을 오랜만에 돌아온 고향집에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어요. 원래 그렇게까지 오래도록 머물 생각은 아니었는데 제가 신세지던 친척도 괜찮다고 하고 고향도 좋다 보니 저도 모르게 몇 개월 이상은 너끈히 머물게 되더군요. 체류가 길어지니 중간에 큰아들한테 연락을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괜히 연락했다가는 큰애들한테 부담이나 줄까봐 잘 지내는지에 대한 궁금함을 참고 일부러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정말 사정이 많이 나아졌을 거란 생각이 들 때 그때 연락을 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올봄에 조용한 고향 동네가 엄청 어수선해졌습니다. 저는 무슨 일인가 싶어서 나가봤더니 깜짝 놀라고 말았죠. 마을 입구에 첫째네와 둘째네가 함께 와 있는 겁니다. 저는 이곳에 올 때 그 누구에게도 여기로 온다고 알려준 적이 없었는데 아주 예전에 제가 고향 이야기를 한 걸 기억하고서 추측을 해서 제가 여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찾아온 것 같았어요. 어머니! 저를 본 첫째와 둘째가 달려왔고 며느리들도 뒤이어 달려왔죠. 애들 얼굴이 아주 눈물 콧물로 범벅이 되어 있는데 저는 얼떨떨했습니다. 어디 갔는지 이야기를 안 해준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걱정할 상황은 아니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첫째와 둘째는 경찰에 실종신고까지 하고 아주 별짓을 다 했나 보더라고요.
아이고, 여행 좀 갔다 온다니까 뭐가 그리 걱정된다고 여기까지 왔어. 아니, 어머니가 그런 편지를 남기고 나갔는데 어떻게 제가 가만히 있어요. 특히 저와 함께 살던 첫째가 너무 펑펑 울더군요. 며느리도 눈물을 그렁그렁 해가지고는 어머님, 다시는 이러지 마세요 라는데 저는 그저 가만히 며느리 손을 잡아줬습니다. 그러자 첫째가 무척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꺼냈어요. 코로나 때문에 사업이 거의 망하고 줄어든 수입에 빚까지 있어 여러모로 힘들었던 첫째네를 둘째네가 도와준 모양이었습니다. 몰랐는데 둘째네가 그동안 일한 걸로 돈을 좀 벌어서 모아놓은 돈이 꽤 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다가 우연히 첫째 사정을 알게 된 둘째가 첫째에게 전화해서는 형, 지금까지 어머님 모시느라 고생했어. 빚은 걱정 마. 내가 갚아줄 테니까. 라며 그 많던 빚을 둘째가 싹 다 갚아줬다고 했습니다. 그 덕분에 첫째와 첫째 며느리는 다시 힘을 내서 사업을 살리기 위해 좀 더 집중적으로 노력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고 둘째 아들이 돈을 보태준 덕에 예전에 살던 곳만큼 큰 집을 계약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어머니, 그날 밤에 저희가 한 이야기 들으신 거죠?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어머님도 계시는 집에서 그런 얘기하면 안 됐는데, 아니, 애초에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어머님이 그동안 저희한테 잘해주신 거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저희가 너무 나쁜 사람이었어요. 정말 죄송해요, 어머니. 어머니, 제가 불효자식입니다. 자식이면서 제 아내보다도 못했어요. 그동안 절 힘들게 키워준 어머니께 보답할 생각도 안 하고 당장 저 힘들다고 어머니를 둘째한테 맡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저를 미워해도 할 말이 없어요. 너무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니. 아니다. 다 이해한다. 다 큰 녀석이 왜 이렇게 우니? 예, 나는 괜찮으니까 그만 울거라. 제가 정말 잠깐 나쁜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끝까지 어머니를 책임졌어야 했는데. <laughs> 죄송해요. 어머니, 제가 정말 불효자식 같아요. 둘 다 제 앞에서 수십 번 넘게 사과하며 펑펑 우는데 저도 눈물이 왈칵 샘솟더라고요. 괜찮다고 이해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는 했지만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내심 제 마음속에서도 서운함과 슬픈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둘째도 이미 이야기에 대해 첫째 아이에게 들었다고 하더군요. 제가 갑자기 편지를 남기고 집을 나간 뒤 첫째는 너무 깜짝 놀라 이곳저곳에 제가 있을 만한 곳을 알아봤지만 그 어디에서도 제 소식을 찾을 수 없자 둘째에게 도움을 구한 모양이었어요. 그러다가 자신의 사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서 도움을 받았고 그날 새벽 첫째와 첫째 며느리가 나눈 대화에 대해서도 둘째에게 전부 말한 것 같더군요. 제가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건 둘째였다고 합니다. 예전에 어머니가 고향에 계속 친척들이 남아있다고 시간 되면 꼭 보러 가고 싶다고 말씀하셨어. 아마 어머니는 그곳에 가 계시지 않을까? 설마 둘째가 그런 말을 기억하고 있을 줄 몰랐기에 저도 놀랐어요. 아무튼 그렇게 제가 있는 곳으로 첫째네와 둘째네가 찾아온 날 저희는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첫째네는 계속해서 자기가 죄를 지은 것 마냥 사과하기 바빴고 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며 둘째가 첫째의 빚을 갚아주게 된 구체적인 이유도 알게 되었죠. 굳이 필요한 얘기가 아니라 생각해서 말씀을 안 드렸지만 둘째네 딸, 그러니까 제 손녀는 조금 아픈 아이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장애가 있었고 병원에서 치료받는 걸로도 호전이 되는 게 불가능한 상태라 둘째도 둘째 며느리도 손녀를 돌보느라 매일같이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둘째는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자기가 첫째를 대신해 저를 모시고 사는 게 힘들 것 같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아마 첫째도 저를 둘째에게 맡겨야 될 것 같다고 말을 했지만 이런 상황을 모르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참 고민이 많이 됐을 거예요. 둘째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자기가 그동안 모은 돈으로 첫째를 도와주고 제가 계속해서 첫째 내에서 다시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다고 했죠. 얼마나 힘들게 모은 돈이었을지 감이 잡히지도 않습니다. 둘째는 어떤 돈이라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 이건 분명 아픈 손녀를 어떻게든 치료하기 위해 둘째와 둘째 며느리가 지금껏 고생해서 번 돈일 거예요. 그런데 그걸 첫째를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선뜻 내놓으려고 하니 둘째와 이를 허락한 둘째 며느리 덕에 몇 개월간 묵은 고향에서 다시 서울로 올라가며 저는 제가 정말 복받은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주 조금이나마 첫째에게 서운했던 마음을 가졌던 것도 제가 오히려 미안했죠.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부모라고 잘 챙겨주려 노력했던 건데 인생 끝자락에서 노인들은 사소한 걸로 서운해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번 계기로 서운한 감정을 모두 털어버렸습니다. 자식들의 마음을 다 알게 되었으니까요. 이젠 더 힘없고 지치면 자식들 걱정 안 하게 요양원으로 들어가서 살 생각도 미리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일단 제가 첫째 내에서 사는 동안에는 이전처럼 최대한 일하느라 바쁜 첫째 내가 집안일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도록 열심히 돕고 제 체력이 허락하는 정도에 한해 둘째 내도 많이 신경 쓰려고 해요. 앞으로는 별 문제 없이 저희 가족에게 모두 행복